컬러가 소개해드릴게요.
베이지,
베이지, 네이비,
네이비,
블랙.
블랙, 그 다음에 아, 바지, 라일라님 바지 달라고 그러시네요. 네.
네, 주문 넣어드릴게요.
자, 요게 이제 그레이, 그레이, 기본 컬러 화이트.
그레이.
자, 핑크색 바지는 없는데, 자, 핑크색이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컬러가 총 5가지 컬러. 아, 6가지다, 이것도. 6가지 컬러네요. 이렇게. 검정, 그레이, 핑크, 화이트, 네이비,